야! 정신병자! 비스킷 영상 조회수 1위 찍었더라? 비법이 뭐냐? 구라로 어떻게 글로벌 스타가 되셨대?
비스킷은 확실히 존재해.
애초에 어떻게 사람이 안 보이냐? 다 짜고치는 구라지.
너도 따돌림 받거나 무시당하면 언제든지 비스킷이 될 수 있어.
뭐? 내가? 내가 따돌림을 당해?
말할수록 얄팍한 인격이 잘 드러나네. 그것도 재주다야.
누가 먼저 비스킷이 되는지 내기할래?
뭘 걸고?
자퇴! 지는 놈이 미련 없이 떠나는 거지.
좋아.
이선동? 역시. 선동아! 어? 안녕? 미안한데 네 공간을 좀 침범해도 될까?
선동아, 너 비스킷인 거 알고 있어?
어? 나 만져지는데?
비스킷이 된다고 다 몸이 사라지는 게 아니야.
그렇구나.
진종기 패거리랑 어울리지 마. 걔네는 그냥 널 이용하는 것뿐이야.
선동아, 아지트 갈래? 어? 어. 애를 왜 아지트 데려간대? 이선동 혹시 비스킷이야? 꺼져라. 야, 성재성, 내기 다시 하자. 내가 이선동을 비스킷 3단계로 만드는지 못 만드는지. 어때?
자퇴할까봐 쫄았나봐?
너나 나나 비스킷이 되겠어? 그것보다 이게 더 재밌지.
난 그런 치졸한 내기 안 해.
네가 좋든 싫든 이선동은 내가 비스킷 3단계로 만들 거야. 방금 그렇게 정했어.